플리시님이 안녕하세요 오, 안녕하세요 플리시치님이 유니폼 어디서 구하신건지 갱스터님이 카카언제쯤 나올까요? 아 유니폼 이거 그 안정환의 식구 거기에 이벤트 응모해가지고 외아친구가 받아줬습니다 저도 응모하고 지인들도 같이 응모시키고 했는데 외아친구가 당첨돼가지고 좀전에 받아왔습니다 <laughs> 아, 이쁘죠 여기 사인도 있어요. 안정환 사인이랑 막 아, 있습니다. 안정환이랑 김진짜랑 누구누구 사인 있어요. 어딨지? 안식구 요거고 뒤에 사인 안정환, 안정환 씨 사인 있습니다 받았습니다 <laughs> 아무튼 여자친구 덕에 받아가지고 할때 유니폼도 입고 요것도 입으려고요 종종 아, 아주 운 좋게 아무튼 오늘은 이두 명을 써볼 거라서 아. 포트를 붙여야겠네요. SS로 쓰려면 어차피 9 2개이 있으니까 설마 안 붙겠어. 요 오, 나이스. 붙었다. 네, SS. WGS님이 올림픽더라고요 위로 괜찮았어요. 네 케인 괜찮아요 진짜 사람 같이 나왔어요 <laughs> 그 동안에 솔직히 사람이 아니었거든요 제가 사람으로 느낀 적이 없었는데 <laughs> 케인 나왔습니다 사람 같이 테, 테스트 겸 써볼 거고요 랭매에서 나이스 <laughs> 플. <laughs> 아쉬운 부분이... 나이스~ 다 익숙해진 거라서... 나이스~ 한골더 넣자~ 나이스~ 케인 한 다섯 골 넣은 것 같은데, 네골 넣었나? 아, 쟤 빨라진 케인 좋다. 괜찮은 것 같아요, 진짜, 케인. 쇼타임 원래 추천 안 드리는데, 케인은, 케인하고 홀란드는 뭐, 확실히 좀 괜찮은 것 같습니다. 나이스. 놔야죠. 아, 아 선생님. 선생님. 오오씨 오우. 너무 힘들어. 윤사준님이 유니폼 사신 건가요? 높은 에어키아 아닙니다. 다 물어보시는군요. 그이퍼폴 모바일 이벤트 안정환 19 채널에서 이벤트 있는데 그거 참여해서 받았습니다. 운 좋게. 비매품입니다. 못 삽니다. 아우 너무 아니랬다. 아니 어 너무. 나이스 지금 네, 테스트로 해보고 있는데 주전급은 맞아요. 됐다. 아, 둘다 좋습니다. 놀야지 오케이. 어, 네, 그럴것같습니다 나이스! 한번 더! c e 나이스! e Nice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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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 i

오, 오름피니싱. 나이스. 뭐야지 오케이. 아, 정독하고 디비전 3 오셨다는 분 있죠? 축하드립니다. 무 디비 2랑 1 격차가 엄청 크고요. 3하고 2하고도 크고요. 그 어쩔 수 없는 벽이 있어요. 그걸 넘어설려면 알아야 되는 게 은근히 좀 있긴 있습니다. 음, 필수로 알아야 되는 것도 많고 연습도 많이 해야 되고 특히 슈퍼 캔슬은 완벽하게 할줄 알아야지 디비전 2에서 1까지는 간다고 봐요. 슈퍼 캔슬이 엄청 중요합니다. 게 어떤 스타일인지 알겠네요. 나이스 지공 스타일이시네. 아무튼 오늘은 방송 외에까지 하고요. 후님이 아쉽네요. 키키까지 마세요. 종료하겠습니다. 아 힘들어요. <laughs> 제가 체력이 다 떨어졌어요. 그뭐 만화 포션 만화라고 하죠. 그게 MP가 있으면은 지금 오린 상태예요. 힘들어요. 휴. 아무튼 봐주신 분들 감사하고 아, 오늘 방송 외에까지 하고 종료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 봐주신 분들.